지역사회에 뭔가 좀 해봐야 되겠다는 신념을 가지고 처음에 그 주민자치위원으로 들어가서 사무국장을 맡았고, 그 다음에 위원장을 연임하면서 논산시 주민자치 발전을 위해서 논산시 협의회를 제가 8년 전에 만들었습니다. 제가 처음에 만들 때 사무국장을 맡았고, 사무국장 2년 연임을 했고, 논산시 협의회장을 하면서 조례, 논산시 조례도 다시 만들고, 도협의회도 만드는 일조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충청남도 협의회가 되면서 이번에 권관희 회장님이 연임을 마치시고 이제 위임하는 과정에서 제가 상임회장을 맡았었습니다. 2년 전에 상임회장을 해가지고 이번에 저 충청남도 대표회장을 맡게 된 겁니다. 지금 주민자치가 완전히 지금 걸음마 단계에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충청남도는 제가 지금 논산이 주민자치가 잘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논산 주민자치가 다른 지역보다 많이 발전이 되고 있고, 그래서 시장님하고 지금 발을 맞춰가지고 논산형 주민자치를 전국적으로 발돋움을 하려고 지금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. 충청남도 지금 주민자치회가 그 주민자치회가 안 돼 있는 시군이 많이 있어요. 주민자치는 있는데 지금 주민자치회가 있고 주민자치위원회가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주민자치회는 그 시군에서 혜택을 좀 많이 줘요. 주민자치회는 이제 지금 논산 같은 경우는 회장님실도 다 만들어주고 총무님들도 하나씩 다 배치를 시켰어요. 충청남도 회의를 하다 보면 시군에서 오신 회장님들이 주민자치위원회 같은 데는 사무실도 없고 아주 열악한 환경 속에서 하는데, 그것을 앞으로는 전체적으로 이제 주민자치회로 바뀌면은 논산시와 똑같은 그 혜택을 있게끔 할 수 있고, 주민자치 회장님실 하나씩 다 이렇게 만들어주게끔 하고, 그리고 충청남도 조례에다가 예를 들어서 주민자치 회장님들 협의회를 하면은, 시협의회를 하면은 지금 그 논산시 같은 경우는 제가 그 15개 읍면동 회장님들 회의를 하면은 수당을 만들었어요. 출석 수당을. 그래갖고 참여 수당 만들어 그 협의회 운영도 하고 하는데, 도도 지사님하고 상의해서 바꿔가지고 그 이제 수당도 좀 만들고 도 조례를 그런 식으로 바꾸려고 합니다.
지금 주민자치가 충청남도에 있다 해도 조례도 제대로 안 돼 있고, 논산 같은 조례가 제대로 잘 돼 있어요. 잘 돼 있고, 이번에 주민자치회로 전부 다 바꿨어요. 15개 읍면동을 한 번에 다 바꿔가지고 논산시 협의회가 됐기 때문에 충청남도도 그 각 시군에 전부 다 전체 다 15개 시군을 제가 협의회로 다 바꿀 예정이에요. 앞으로 그 시장 군수님들이 협조를 않는 마을부터 해가지고 시군부터 해가지고 저희 회를 협의회를 2개월에 한 번씩 시군 단위로 돌아서 시협회, 도협회를 하려고 합니다. 시군 협의회장들끼리 이제 모여서 시장 군수님한테 협조도 구하고 지사님한테도 협조하고 제가 지사님한테도 말씀드렸어요. 앞으로 좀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잘 도와주신다고 말씀드렸고, 우리 시장님께서도 도지사님과 좀 협조해갖고 많이 도와주신다고 했습니다. 이 주민자치위원님들이 굉장히 어려운 역경 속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셔요. 시장 군수님들이 좀 지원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노력에 헛되지 않게 그 주민자치 우리 충청남도 그 위원님들의 그 위상과 그 충분히 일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
주민관치에서 주민자치로 사단법인 한국주민자치중앙회.